자, 월급 빼고 부수입만 연 이천만 원이 넘는 직장인이 무려 팔십만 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어, 이런 직장인의 숫자는 어, 앞으로 더 늘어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걸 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야, 나만 빼고 다 딴짓 하고 있었구나, 이 생각을 하시겠죠? 저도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 회사를 그만두면서 어, 그때 이제 퇴사 일주일 정도 전에 저의 정체가 이제 드러났거든요. 그때부터 제가 연락을 하지 않았던 그런 직장 동료들한테 연락을 굉장히 많이 받았, 받았어요. 메신저로. 그래서 다들 만나자. 다 물어본 게 이제 세금 그거랑 이제 본인 다 딴짓 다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자, 어떤 내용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동아일보에서 나온 기사인데, 어, 조유라 기자님이 이월 이십육일 날 어, 올려주신 거네요. 여러분들 특히 이제 건보료 많이 좀 잘 보셔야 돼요. 자, 봅시다. 직장에서 받는 월급 외에 이자, 배당, 임대소득 등으로 연간 이천만 원, 그러니까 이자, 배당, 임대소득. 야, 요거가 이제 좀 직장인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만만한, 상대적으로 괜찮은 그런 추가 소득이라는 거죠. 자, 이게 연간 이천만 원이 넘는 부수입을 올리는 건강보험 직장가입자가 팔십만 명을 넘었다. 전체 직장가입자 중 열 명, 백 명 중에서 네 명꼴이다. 점점 늘어날 거예요. 자, 이십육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김선민 조국혁신당 의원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삼 년간 연도별 건강보험 가입자 및 보험료 부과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월급을 제외하고 임대, 배당 등 부수입으로 이천만 원 이상 벌어들인 직장인이 팔십만 사천구백오십일 명, 전체 직장가입자 천구백팔십팔만 명의 사 퍼센트에 해당된다. 부수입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직장가입자는 이십이 년 오십팔만 명에서 육십육만, 그렇게 꾸준하게 증가했다. 자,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월급을 받고 있는데 부수입으로 연간 이천만 원을 넘는다. 참고로 이때 이천만 원은 비용을 뺀 값입니다. 어, 그냥 매출액이 아니에요. 비용을 빼고 나서 이천만 원 넘는다. 그러면은 건보료 체계가 어떻게 바뀌냐? 일단 직장가입자 내는 거에서 건보료가 추가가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직장가입자 유지가 지역가입자로 바뀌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건강보험료에 대한 체계가 조금 약간 헷갈려서 그러시는 건데, 건강보험료 체계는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자, 직장가입자가 있고, 피부양자가 있고, 그리고 지역가입자가 있습니다. 자, 직장가입자는 뭐냐면 월급을 받거나 월급을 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근로자 플러스 사장님. 됐죠? 피부양자는 요 직장가입자에 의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소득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럼 지역가입자는 뭐냐? 여기 나머지 빼고 다 나머지.
이렇게 가면 돼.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 볼까요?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로 급여를 받고 있진 않아요. 자, 그러면 커피숍은 사업소득이죠. 사업소득이니까 직장가입자 해당돼요? 급여 받는 거예요? 아니잖아. 맞죠? 소득이 없는 거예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직장도 아니고 피부양자도 아니니까 지역가입자인 거야. 됐죠? 자, 그런데 내가 커피숍을 하고 있는데 직원을 써서 월급을 주고 있어요. 직원한테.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직장가입자가 되겠지. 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직장 다니고 있는데 월급을 받고 있는데 부수입이 생겨요. 부수입이 생겨서 연간 이천을 초과했습니다. 어떻게 되냐? 여전히 내가 받는 소득이 직장 소득이잖아요. 그런데 부수입이 만약에 커피숍이다. 아, 실제 있어요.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퇴사할 때 보니까. 그럼 얘가 사업소득이잖아요. 그러면 급여하고 사업소득 두 개 충돌을 하잖아요. 그러면 직장가입자 우선이에요. 직장가입자 우선이고 연 이천만 원 초과돼서 추가로 보험료 내면 된다. 아, 이거죠. 그래서 직장가입자는 계속 유지가 되면서 이제 추가되는 보험료에 대해서 내가 어, 따로 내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이거죠. 그러면 저 보험료 추가되는 거를 회사에서 연락이 오는 거냐, 회사에서 정산해 주는 거냐, 아니면 내가 하면 되냐. 본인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걸릴 거, 걸리지 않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런 일은 없고, 어, 직장에 있는 급여 담당자, payroll 담당자들이 이걸 알 수가 없어요. 제가 근데 딱 하나 걸린 거 봤어요. 딱 하나 걸린 거. 어떤 경우냐면은, 아, 참고로 제가 회사에서 에이치알 담당했습니다. <laughs> 회계 세무 안 했어요. 어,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건강보험공단에서 이 사람이 이천만 원이 넘어가지고 그 초과되는 보험료를 이제 고지서를 보낼 거 아닙니까? 집으로. 그런데 자꾸 반송이 되고 이런 사람 없다고 하는 거예요. 핸드폰 연락을 해도 번호가 바뀌어가지고 잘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이 사람이 이제 <laughs> 보험료를 받아야 되니까 보험공단 직원이 일을 열심히 한 거죠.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해서 직장에 전화를 해버린 거예요. 그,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걸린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럼 걸리면 어떻게 되냐? 그럼 이제 사내 그 취업규칙, 사내 규정에 따라 다르죠. 우리 회사는 겸직을 허한다. 다만 사전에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이 사람은 사전 승인을 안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겸직 금지다. 그러면 이제 좀 문제가 더 커질 수 있고, 그러면 요 정도 됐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견책 정도는 징계 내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인사 에이치알 업무하면서 징계 담당도 했었습니다. 씨제이그룹에서 제가 아마 징계를 가장 많이 했던 사람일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어, 이분들이 이천만 원 넘는 이 사람들이 보험료를 추가로 내는데, 이들이 추가로 낸 보험료가 이천이십이 년은 구천칠백팔십오억. 와, 끝내준다, 그죠? 이십삼 년은 일조 삼천삼백사십억.
지난해에는 일조 사천육백팔십삼억. 와, 대박이다. 그럼 이걸 보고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야, 저 사람들이 보험료를 많이 내주니까 나는 저 사람들을 좀 약간 무임승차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 하시면 안 돼요. 나도 빨리 월급 말고 이천을 빨리 더 넣어서 돈도 많이 벌고 보험료도 많이 내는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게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셔야죠. 자, 그래서 직장가입자 건강보험료 이해는, 에, 내가 직장가입자다 그러면은 보수 월액 보험료가 있고 소득 월액 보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수 월액 보험료는 여러분들이 매번 내는 월급 받고 내는 그 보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로 이 소득 월액 보험료가 근로소득 외에 다른 소득으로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내는 건데, 요 연간 이천만 원은 비용을 차감하고 난 금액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월세를 뭐 이백만 원 받았어요. 그러면 연간 이천사백이 돼버리잖아. 그러면 곧바로 내가 건보료를 더 내냐? 그렇진 않죠. 보통 주택임대소득 같은 경우에는 필요경비가 이천사백이면은 단순경비율 삼십 몇 프로짜리인가 그걸 받을 수 있어. 그러면은 연간 소득 이천 안 넘어요. 갑자기 좀 어려운 내용이 나왔는데, 어, 주택임대소득하고 보험료하고 또 달라. 그러니까 이게 공부는 끝이 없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부동산 투자를 하시다 보면 언제까지 계속 이게 시세차익으로 갈 수가 없거든요. 나중에 수익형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수익형에서 했을 때 개인으로 할 거냐 법인으로 할 거냐, 그리고 개인으로 하면은 여기 보험료까지, 법인도 마찬가지지만 음, 그것까지 꼭 다 꿰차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 흐르듯이 가야 돼. 이걸 외우려면 안 돼. 어, 그래서 우리는 보수 월액 보험료가 있는데 소득 월액 보험료도 되는 슈퍼 직장인이 돼야 된다. 그리고 직장은 어떻게 다니는 거다? 이제 취미 삼아서 다니는 거예요. 아, 우리 김 부장님이 나한테 뭐라고 해도 아 그래요. 네, 제가 내일까지 할게요. 이렇게 웃으면서 어, 얘기할 수 있는. 그리고 직장 동료가 좀 뭔가 갑질을 하거나 좀 힘들게 하더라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웃을 수 있는. <laughs> 어. 제가 아까 퇴사할 때 갑자기 만나자 해가지고 만난 분들 있잖아요. 하나같이 공통점이 뭐였냐면 뒤에서 딴짓을 하고 있었다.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다 회사에서 인정받는 인재들이었다. 그래서 인심은 곳간에서 나온다. 여유 있게 회사 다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직장인들의 가장 큰 장점이 뭐예요? 유급휴가죠. 이제 저같이 이제 이렇게 나오고 나면 거의 이제 뭐 자영업자잖아요. <laughs> 프리랜서잖아. 나 같은 사람은 어 뭐 퇴근 시간이 없어요. 뭐 열 시, 열한 시, 뭐 잠잘 때도 막 고민하고요. 어떻게 해볼까? 이번 달에는 어떻게 하면 또 수익을 내볼까? 막 이런 거 하는데, 정말 제가 직장 다녔을 때 살짝 그 정말 좀 어, 생각이 나는 시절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지금 오늘 금요일 지나면 다음 주 월요일이 대체 공휴일이잖아요. 저 대체 공휴일인지 저 최근에 알았어요. <laughs> 관심도 없어 나는 그런 거. 그러면 이제 토, 일, 월 삼 일 쉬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지금 딱 금요일 요때 지금 딱 밥 먹을 때 밥 먹고 와가지고 이제 오후에 일 다 안 하지. 우리 부장님, 김 부장님도 안 하는데 뭐. 다 같이 놀자 분위기잖아요. 그때, 예, 그때가 제일 좋아. 꿀이야. <laughs> 이제 그걸 바라보는 사장님은 속이 뒤집어지는 거죠. 저것들 내가 지금 <laughs> 이거 내가 반이나 다 내주고 있는데. 어쨌든 아시겠죠? 우리는 어, 이 팔십만 안에 이제 들어간다. 어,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빨리 부수입을 많이 늘려서 백만 원 얼른 채웁시다. 그래서 슈퍼 직장인 되시고 잘 다니시고, 지금은 회사 빨리 그만두시면 안 돼요. 예전에는 무슨 파이어족이다, 무슨 뭐 경제적 자유다, 뭐 시간으로부터의 자유 해가지고 막 어, 퇴사 뭐 사표를 던졌습니다. 이게 뭐 자랑처럼 보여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laughs> 그런 무모한 짓을 하면 안 된다. 회사는 끝까지 잘 다니시고 계속해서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현금 흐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천만 직장인들 다들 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